임대차계약해지, 전세보증금반환, 떼인돈받아드립니다. 채권 채무 관계에있어서 내용증명은 이제 필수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내용증명은 막상 작성하려다 보면 매우 복잡합니다. 이런 복잡한 내용증명을 그림을 보면서 따라할 수 있도록 작성법과 해결 사례 등을 쉽게 설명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려운 점, 궁금한 점을 쉽고 간결하게 설명하는 행정 일 번지 행정사 이인철입니다.
내용증명이 무엇인가요?
아, 내용증명은요, 등기 취급을 전제로 우체국 창구 또는 정보통신망을 통해 발송인이 수취인에게 어떤 내용의 문서를 언제, 중요합니다. 언제 발송하였다는 사실을 우체국이 증명하는 특수 취급 제도입니다.
내용증명을 어떻게 작성해야 하나요? 양식이 혹시 따로 있나요?
네, 내용증명은 정해진 양식이 없습니다. 보통 에이포지를 기준으로 육하 원칙에 따라 전달 내용을 알기 쉽게 작성하면 됩니다. 내용증명서 상단 또는 하단에 보내는 사람, 그리고 받는 사람, 주소와 성명을 써야 합니다. 자, 보시면 수신인 있고요, 발신인 있고요, 제목이 있죠. 어떤 원하고자 하는 내용이 들어가겠죠. 작성된 내용증명서는 세 부가 필요합니다. 한 통은 원본이고요. 그리고 두 통은 등본으로 사용됩니다. 내용증명서 봉투에 내용증명서 쓴 보내는 사람과 그리고 받는 사람의 주소와 성명도 동일하게 해야 합니다.
실제로 작성한 내용증명을 보여주면서 설명해 줄 수 있나요?
수신인, 발신인 정보와 제목, 그리고 내용을 아주 상세히 작성합니다. 또한 마지막 페이지에는 이렇게 수신인은 본 내용증명 우편물을 송달 받으신 후 칠 일 이내에 어떻게 어떻게 하세요 라고 이렇게 쓰고요. 어, 처리 조치를 진행할 것이며 또 그 외 민형사상의 권리를 구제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취할 것이오니 양지하여 주십시오 라는 내용도 씁니다. 그리고 보낸 날짜, 위 발신인 이런 내용을 적습니다.
작성한 내용증명은 어떻게 보내면 되나요?
내용증명은요, 발송하려는 자는 세 통을 제출해야 되는데요. 한 통은 수취인에게, 한 통은 우체국에서 보관하고요. 한 통은 발신인에게 교부합니다. 우체국에서 보관할 등본 및 발송인에게 교부할 등본 상호간에는 우, 우편 날짜 도장을 걸쳐서 찍어야 됩니다. 우체국에서 발송한 다음 우체국에서 삼 년간 보관합니다.
내용증명으로 문제가 해결된 사례가 있나요?
예, 사례가 좀 많지만 그 중에 대표적으로 월세 미납으로 내용증명을 보내기 위하여 임대인과 임차인이 임대차 계약 합의서를 쓰고 임대인과 임차인이 쌍방 서명하고 합의한 사례입니다. 내용증명서, 수신인, 연락처, 주소가 나오고요. 그리고 제목으로는 임대차 계약 해지 통지가 되어 있습니다. 임대차 목적물이 나오고요. 주소, 임대기간, 면적 등이 나옵니다. 이거는 이제 삼 기의 차임액이 연체됨에 따라 발생된 일인데요. 삼 기 차임액 연체됨에 따라 계약 해지를 통보합니다 라고 작성했습니다. 월세 미납 내용증명서는 내용증명 보내기로 합의에 성공했습니다. 임대차 계약 중도해지 합의서입니다. 합의서는 좀 더 정확히 하기 위하여 임차인, 임대인의 성명, 주민등록번호, 연락처, 주소를 기입하였습니다. 보시면 조항에 의하여 임차인과 임대차 계약 중도 해지를 합의하고 쌍방은 이의제기를 하지 않을 것을 확약합니다. 그리고 날짜 적으시고요. 임대차 목적물을 임대인에게 명도하겠으며 임차인의 계좌로 차액금을 반환했습니다. 라는 말이 써 있습니다. 그리고 임대인, 임차인, 서명, 날인하면 됩니다. 구독자 여러분, 도움이 되셨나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은 외국인 투자기업 등록과 디팔 비자, 외국인 투자 비자에 대해서 쉽고 간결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행정일 번지 행정사는 고객의 일을 내 일처럼 성실히 최선을 다하여 고객님이 인정합니다. 행정 일 번지 행정사에게 행정업무를 맡겨주시고 고객님은 생업에 열중하시면 됩니다. 구독자 여러분, 언제든지 전화, 댓글 등으로 문의해 주시면 친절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행정 일 번지 행정사는 서울시 중구 중부시장 센트마 상가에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행정 일 번지였습니다.